저희 월드오케스트라시리즈는 2013년에 아시아 오케스트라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출발을 해서 2016년에 월드 오케스트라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바꾸어서 지금까지 9년째 계속되고 있는 대구 유일의 교향곡 축제입니다. 티켓 발매부터 순식간에 매진이 됐고요. 그 공연을 마치고 나오는 분들의 그 감상평은 정말 감동적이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그런 감동적인 공연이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저희들이 보기에도 너무나 그 멋진 공연이어서 그 주최 측으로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2020년과 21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은 월드 오케스트라 시리즈인데도 국내 오케스트라 팀들만 가지고 공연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코로나가 완화되면서 해외 정말 유명 오케스트라를 다시 불렀다는 점에 있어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한다는 의미에서 월드 오케스트라 시리즈 자체로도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금년 행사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관광객들이나 아니면 여기 현지인들이나 찾아와서 그냥 즐겁게 볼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좋죠. 뭐 대구에서 많이 하니까. 예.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가능하면 좀 볼 작정. <laughs>
저는 한국에서 이제 세계의 다양한 오케스트라들과 함께 연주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기도 하고, 또 매년 다른 다른 나라의 외국의 오케스트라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연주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연주자들한테나 혹은 관객들한테나 저는 상호간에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꼭 잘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콘서트하우스에서 주관하는 월드 시리즈 오케스트라에 참여한 지 원래 세 번째라서 상당히 영광스럽고요. 뿌듯하고 또 기대도 되고 또 설레기도 하면서 긴장도 되면서 그 긴장을 느끼면서 우리 대구 시민들과 함께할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저희가 준비한 곡은 베토벤 에그몬트 서곡과 멘델스존 바이올린 콘체르토, 그다음에 브람스 심포니 1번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만큼 관객들과 좋은 감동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 주십시오.
네, 월드 오케스트라 시리즈는 10월 11일부터 11월 12일까지 33일간 계속됩니다. 클래식을 즐기기 좋은 가을입니다. 여러분들 월드 오케스트라 시리즈에 오셔서 오케스트라의 감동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